이게 경복궁 뒤쪽이에요, 스승님?
그러면
그죠? 그런 거 같죠?
야, 경비단 있어.
여기가 그 유명한 청와대. 아, 줄 쓴 거야? 아.
금방 들어가는 거 같아.
아, 그래? 와, 미세먼지 없어가지고 진짜 잘 보인다. 오후 되니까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, 예, 관광하기 참 좋네요.
여긴가 봐.
응, 여기가 줄이야. 응. 스승님, 여기 텔레비에서 보던 곳이에요. 여기 입구. 여기 많이 봤었어요.
가자.
가요?
네, 지금
찍었어.
찍었어요.
빨리 와봐.
아, 난간이 나무로 돼 있잖아요.
무시무시다.
예, 어마어마하다.
어마무시하다.
아, 몰라. 난간이 원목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와.
야, 여기가 대통령 집무실.
오,
아,
집무실이구나.
집무실.
청와대 본관 관람 잘하고 나왔습니다.